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월 구일 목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오 장 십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헌신과 가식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하신 역사 가운데 베드로와 요한은, 어, 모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복음의 기쁜 소식에 대해서 담대히 선포하고 이제 초대교회 공동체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온 초대교회 공동체는 정말 놀라운 공동체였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물건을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한 마음으로 자기 물건을 통용할 뿐만 아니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고 함께 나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기가 갖고 있는 밭과 집을 팔아서 그 판 것을 가져다가 자기 모인 그 공동체 모든 사람들이 각 필요에 따라서 나눠줄 수 있도록 그 모든 것들을 내어놓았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특별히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바나바라는 사람이 자기가 갖고 있는 그 밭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고 사도들이 그 모든 것들을 나누어서 함께 사용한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하신 역사 가운데 바나바는 자기 것을 조금 더 아끼지 않고 공동체를 향해서 흘려 보내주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놀라운 결단입니까? 바나바도 대단하지만 그것을 함께 나누는 공동체도 정말 한마음과 한뜻으로 서로 연합하고 나아가는 그 모습이 정말 아름답고 멋진 공동체입니다. 저는 이, 이 모습이, 초대교회의 모습이 사랑하는 우리 베를린영광교회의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어, 서로를 향해 흘려보내고 섬기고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교회 가운데 충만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근데 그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께 마음을 들여서 드린 사람도 있는가 반면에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면 이 바나바와라는, 바나바라는 사람과는 정반대로 자기 뜻대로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고 사람들에게 더 돋보이려고 그 재물들을 사용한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오 장 일 절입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이 절 그 값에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 발 앞에 두니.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사람은 그 밭을 팔아서 얼마를 감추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특이한 것이 있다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기가, 어, 밭을 판 값을 온전히 드리지 않고 그 중에 일부를 드리면서 아, 이것은 우리가 밭을 판 것의 일부입니다 라고 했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삼 절에 보니 베드로가 하는 그 말의 뉘앙스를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렇게 할 만한 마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삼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신의 재물 모든 것을 드려서 공동체에 드렸습니다 하는 것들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령을 속이고 사람들에게 돋보이려고 했던 마음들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자 아나니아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 자리에서 혼이 떠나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서 아나니아를 장사하고 돌아왔는데 세 시간쯤 후에 아나니아의 아내 삽비라가 이 사실을 알지 못한 채 베드로에서, 베드로에게 왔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똑같이 물어보죠. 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아나니아와 마찬가지로 삽비라도 그 자신이 정직하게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속이려 하는 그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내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여기 머물렀구나, 다다랐구나, 너도 매어가리라 하면서 삽비라도 결국 죽게 되었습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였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이것들을 소홀히, 경홀히 여겼던 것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때 교회 안에 정말 폭발적이고 감사하고 너무나 기쁘고 아름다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것들을 성령의 역사를 자신이 소유하며 자신이 영광 받으려고 했던 그 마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은 마음들이 그때만 있습니까? 지금 우리 이 시대의 교회를 다니고 있는, 이 시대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는 자들, 우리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공동체를 아끼며 섬기며 나아갔던 그 모습이 때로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칭찬받으려고, 내가 높임받고 싶어서, 내가 사람들에게 아, 경배받고 싶어서 하고 있지 않은가 하는 것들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공동체를 내가 소유하고 내가 이것들을 이끌어가고 나 중심의 무엇인가를 하려고 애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공동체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고 이 공동체의 주인은 주님이시며 이 모든 것들이 이끌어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주께 하듯 우리의 마음을 드려, 주께 하듯 우리의 삶을 드려 공동체를 섬기며 어, 흘려보내며 나아가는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베를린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 하듯 하는 우리의 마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령의 역사, 놀라운 은혜를 내 것으로 소유하려고 하지 말고 그 성령께 우리 삶을 맡겨드리며 주님을 섬기듯이 공동체를 섬기며 주님을 섬기듯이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을 섬기는 귀한 베를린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새벽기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두려워하며 주께 하듯이 우리의 삶이 사랑하는 공동체, 사랑하는 영혼들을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 앞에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휴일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편안히 쉬시고 오늘 하루 주와 동행하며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